충돌.
자, 봉춘이님 샤녹스 딜 하세요. 금둥이님만 칼로베 딜 하시고요.
충돌.
자, 고기님 대기 빨라요, 너무. 자, 이동이야. <laughs> 피나는 걸요. 자, 이동이요.
충돌.
자, 찍었네요. 자, 이동이요. 고기님 다시. 자, 칼로베 딜컷. 자, 칼로베 딜컷이요. 자, 샤녹만 딜하세요. 자, 빠르게 이동. 자, 쭉 이동하세요. 어차피 칼로베 따라오니까. 자, 여기도 찍어야 돼요, 왼쪽에.
충돌.
여기 아닌가? 맞을 텐데. 자, 나오세요. 여기 아닌가 봐요. 네. 죄송합니다. 여기 아닌가 봐요. 자, 샤녹스도 딜컷. 자, 이동하세요. 자, 샤녹도 딜컷이요. 딜컷, 딜컷. 딜러님들 놓으세요, 그냥. 자, 산산조각 바위 찍었고요. 라인만 쪽만 찍으시면 돼요. 자, 찍었네요. 흑마님 두 분, 칼로비들. 나머지 분들 샤녹스들.
충돌. 충돌.
자, 칼로베 마무리 좀 해주시고요. 바닥.
충돌.
자, 다음 사열 오면 신계님 오숙 중. 자, 오숙.